첨단 바이오에 활용되는 다양한 기술들. 첨단 바이오는 첨단 바이오 영역 간 융합뿐 아니라 다른 기술에게도 영향을 받곤 합니다. 어떤 것이 있을까요? 가장 먼저 바이오 시료 보관 기술입니다. 시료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동결하고 관리하는 기기 개발이 필수하고 할 수 있죠. 또한 이러한 시료를 운반 수송하는 기술도 필요합니다. 물론 장거리 운송에 필요한 장치 개발도 필요하겠지요. 컴퓨터 공학 기술도 첨단 바이오에 활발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첨단 바이오 연구 결과를 분석하고 데이터베이스로 저장하기 위해서는 컴퓨터 기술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공학 기술뿐 아니라 마케팅 기술도 필요한데요. 첨단 바이오 기술로 생산된 각종 의약품, 생분해 플라스틱, 농산물 등을 적절하게 홍보하고 판매할 유통망 구축 기술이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첨단 바이오 기술을 적시에 활용할 수 있는 의료기기, 에이아이 기술의 개발 등입니다. 이는 넓은 첨단 바이오 분야에서 플랫폼 바이오라고도 불립니다. 이렇게 첨단 바이오 기술은 첨단 바이오 자체 기술뿐 아니라 다른 분야의 기술과도 접목 가능성이 무궁무진한데요. 이렇게 다른 분야의 기술과 융합하며 파생되는 직업들 또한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직업을 생각해 보았나요? 첨단 바이오 기술의 개발로 이처럼 다양한 직업이 생긴다면 우리의 진로 또한 더욱 다양해지겠죠? 함께 이야기 나누며 정리해 봅시다.